네, 심사는 왜 필요할까요? 심사의 필요성은 크게 교사와 학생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교사에게 심사는 승패를 결정하는 디베이트 경기에서 필수 요소입니다. 오산식 디베이트 경기는 팀이 함께하는 경기로 스포츠와 비슷하기 때문에 공정한 심사 기준에 따라 승패 결정을 내려주셔야 합니다. 그렇기에 꼭 필요한 요소고요. 또 오산식 디베이트에서는 심사자가 승패를 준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피드백을 토론자들에게 제공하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둘째, 학생들에게 심사는 토론 경기의 내용을 반성할 수 있고 다음 토론을 준비하는 기준이 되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심사의 기준에 따라 자신의 토론 방법 및 내용을 다듬으면서 좀 더 나은 발전을 기대할 수 있겠죠. 심사의 교육적 효과도 교사와 학생으로 구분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사는 공정한 심사를 바탕으로 승패를 결정합니다. 디베이트 경기는 팀과 함께하는 경기로 스포츠와 비슷하기 때문에 일정한 기준에 따른 공정한 심사로 승패 결정이 필요합니다. 또 오산식 디베이트에서는 심사자가 승패를 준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토론자들에게 건설적인 피드백을 제공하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둘째, 학생들에게 심사는 토론 경기의 내용을 반성할 수 있고 다음 토론을 준비하는 기준이 됩니다. 자신의 토론 방법 및 내용을 다듬으면서 좀 더 나은 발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심사의 교육적 효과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심사의 효과 역시 교사와 학생으로 구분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업을 진행하시는 교사라면 모두가 참여하는 토론 수업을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심사 방법에 대한 수업 후 토론 경기에 참여하지 않는 청중 학생들에게 심사자의 역할을 부여한다면 학생들 모두에게 토론에서 기대하는 교육의 완성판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심사 기준에 따라서 자신의 토론 방법 및 내용을 다듬으면서 질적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 연사별 발전뿐만 아니라 진짜 다뤄야 할 문제들, 쟁점들을 다루는 토론 경기의 모습을 추구할 수 있기에 바람직합니다.
무엇보다 심사를 준비하면서 교사와 학생 모두 민주적인 의사결정 능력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오산식 디베이트 심사는 평균적인 일반 시민들이 느끼는 설득력을 기준으로 발언의 내용을 종합적으로 판단합니다. 다수의 심사위원을 배치하고 각자의 의견을 듣고 다수결로 승패를 결정하며 이는 민주적 의사결정의 방식과 유사합니다. 그러면 심사자들은 어떤 태도가 필요할까요? 심사자들은 모든 논제에 대하여 양측의 논거에 설득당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어떤 특정 논제에 대하여 어느 한 측이 이건 전혀 못 이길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신다면 선입견이 있으신 겁니다. 따라서 심사자는 해당 주제와 관련하여 자신의 선입견, 너무 전문적인 지식 수준이라든지 종교신념 혹은 정치적인 성향, 생활 방식 등을 미리 평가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두 가지 논제를 예로 들어볼 건데요. 나에게 선입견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 예시입니다. 본 의회는 불치병 환자의 안락사 허용을 제한한다. 둘째, 본 의회는 동성결혼을 합법화할 것을 제안한다. 어떠신가요? 아, 난 저건 절대 안 돼 하는 논제가 있으신가요? 그러면 선입견이십니다. 심사자가 되실 때에는 이 선입견 경기장에 들고 들어오시면 안 돼요. 그럼 심사자들은 어떤 역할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심사자는 공정한 심사를 바탕으로 승패를 결정하는 사람입니다. 본인의 선입견을 배제하고 토론 내 발언에 대해서만 공정하게 심사합니다. 혹시 심사자가 논제에 대해서 미리 생각하고 있었던 쟁점이나 정책 등이 일치하지 않는다고 해서 불이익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심사자는 경기 규칙이 잘 지켜지는지 중재하는 사람입니다. 발언 순서와 시간 혹은 규칙을 지키지 않거나 토론의 진행에 방해가 되는 상황을 중재합니다. 셋째, 심사자는 참가자들에게 승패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는 사람입니다. 참가자들이 이해할 수 있는 내용으로 승패에 대한 타당한 이유를 적절한 단어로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심사자는 제3의 팀, 그러니까 또 하나의 연사라는 생각으로 찬성과 반대 양측 모두를 설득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넷째, 심사자는 참가자들에게 건설적인 피드백을 하는 사람입니다. 승패에 대한 이유를 설명한 뒤 팀이나 개인 연사들에게 앞으로의 토론 경기에 대해서 개선해야 될 부분을 조언합니다. 그러면 이런 심사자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어떤 역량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논리의 일관성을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경기가 진행되는 동안 정말 빠르게 많은 말들이 오고 가는데요. 쇼미더머니 따로 볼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 안에서 심사자 여러분들은 맥을 짚어나가셔야 합니다.
두 번째, 연사가 제시하는 설명을 듣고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A라는 설명을 A-나 B로 해석하지 않고 그대로 듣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셋째, 논리의 과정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연사들이 어떤 주장이나 반박을 했을 때 이 팀이 제시한 입론 안에서의 가정을 파악하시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넷째, 적절한 단어로 표현하는 능력입니다. 심사평을 할 때 효과성, 유효한 반박, 명확한 설명 등 느낌이라는 단어보다는 객관적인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단어 선택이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 자극적이거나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비유나 표현은 지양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심사자는 평균적 수준의 이성과 지식을 갖춘 유권자 관점에서 토론에서의 발언을 편견 없이 공정하게 평가하고 그 결과를 설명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토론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의 역할과 심사하는 사람으로서의 역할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럼 심사는 어떤 기준으로 이루어지는 걸까요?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수사학에서 설득의 수단으로 로고스, 파토스, 에토스를 제시했습니다. 이는 논리적인 내용인 로고스뿐만 아니라 청중 설득의 파토스, 그리고 정서적인 측면의 에토스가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요소들은 토론을 평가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이를 바탕으로 오산 디베이트는 로고스에 해당하는 논리적인 내용, 파토스와 에토스에 해당하는 설득적인 매너, 그리고 효과적인 전략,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토론자들의 설득력을 총체적으로 평가합니다. 그럼 각 기준에 따른 점수 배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대회마다 심사 요소나 점수 비율은 다를 수 있습니다. 국제토론대회 심사 기준은 내용 40, 매너 40, 전략 20으로 매너와 내용의 비율이 같습니다. 이는 말을 전달하는 기술적인 측면도 중요하게 여긴다는 뜻인데요. 오산식 디베이트는 내용 부분에 좀 더 중점을 두어 변경하여 내용 50, 매너 25, 전략 25로 모든 연사들을 개별적으로 평가합니다. 물론 100점 만점으로 했을 때 단순 계산으로는 50 더하기 25 더하기 25 해서 100점으로 계산할 수 있지만 국제토론대회 방식에 따라 토론자가 받을 수 있는 총점은 80점 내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지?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해 볼까요? 예를 들어 설명해 보면 여기 개인 연사가 있습니다. 이 연사에게 점수를 줄 때 내용 40, 매너 20, 전략 20 평균 점수를 기본 점수로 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연사의 발언을 듣는데 논리적인 유연 반박이다 혹은 주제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깊다 라고 하는 내용적인 측면에서 돋보이는 점이 있다면 플러스 가점을 줍니다. 반대의 경우라면 마이너스 감점을 주겠죠. 이렇게 매너나 전략적인 부분도 마찬가지로 점수를 줍니다. 이렇게 각 연사에게 각 기준마다 평균 점수에서 1, 2점을 가점하거나 감점하면서 연사에게 최하 70점, 최고 90점의 사이의 점수를 받도록 조정합니다. 참고로 최하 70점의 점수를 받는 연사를 비유하자면요. 나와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들어가는 경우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최고 90점의 연사는 흔히 비유하길 종교를 바꿀 수 있을 정도의 연설이라고 하니까요. 최하 점수와 평균 점수 그리고 최고 점수 사이에서 적절한 조정이 필요하겠죠. 그럼 승패 판정은 어떻게 할까요? 각 연사별로 점수를 매기셨다면 이 세 연사의 점수를 모두 합산하여 팀 점수로 채점합니다. 당연히 합산 점수가 높은 팀이 승리하게 되겠죠. 오산식 디베이트 경기는 홀수의 심사자로 구성되며 다수결로 승리한 팀을 결정합니다.